안녕하세요 여러분. 진짜 휴가였으면 하는데 돈이 없어서 이렇게 휴양지에 와 있는 척 좀 해봤습니다. 아씨! 아니, 나처럼 시력 안 좋은 사람들은 바닷물 들어갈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게 뭔데요? 아이데코 도수 스노클링 잠수경이라고? 내 시력에 맞게 도수가 들어가서 물속에서도 잘 보인다고? 그것뿐만 아니라 강화유리 렌즈라서 깨질 위험도 없다고? <laughs> 에이, 뻥치시네. 아, 그럼 어디 한번 실험해봐요. 안 보이는데? 그냥 서 있는 건가? 야, 야, 너 빨리 와봐. 야, 이씨, 너 빨리 와, 이씨. 어? 헉? 깨지려고 한다. 어, 버틴다. 어, 신기해요. 안 깨지고 있어요. 야, 이씨, 이거 내 핸드폰이었어? 아이데코에서 내 시력에 꼭 맞는 도수 스노클링 잠수경 미리 장만하세요.